자, 이거 아, 아이템 먹는 거야? 일기장? 제이 어두컴컴해. 그렇군요. 어두컴컴하대요? 아, 단순히 모으는 거야? 쉽겠네. 어렵지 않고. 서적이 많네. 근데 이게 뭔 소리야? 귀신 소리인가? 문... 아, 가까이 가면은 저절로 열리네. 맵? 맵도 있어? 아, 지나간 곳은 맵이 밝혀지는구나. 근데 점프 같은 건 없네요? 이거 뭔가 불길한데? 바람 소리야 뭐야? 귀신 소리야 바람 소리야? 아직 내가 아는 게 없으니까 이 게임에 대해서. 불길하네요. 여기? 어, 넓다. 뭔가 있겠지? 그러면 숫자인가? 아이템 인벤토리 어, 어떻게 보죠? 키를 다 눌러보는데? 뭔가 숫자 일을. 오, 톱. 근데 좋다 이거야. 일. 지구본. 힌트 같은데? 이거 어! 귀신? 아니지? 오, 예. 사진에 쪽지가, 쪽지가 붙어있다고? 저게 시야? 내가 저걸 볼 수 있나요? 아, 달리기 있구나, 이거. 귀신 쫓아오겠네. 조심해야겠네요. 뭐죠? 이건 귀신 소리다. 어, 뭐야. 어, 도망쳐! 도망쳤는데요? 귀신이 쫓아오나요? 스태미너가 금방 난다, 이거. 끝났니? 이거 뭐 숨는 거 없나요? 스태미너가 금방 날아가지고. 어, 이거 뭐야? 이건 뭐죠? 어, 뭔가 얻었다. 아, 왼쪽 아래 눈깔 있죠? 한 개 사용할 수 있네. 귀신의 시점을 볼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이건 뭐죠? 자, 여섯 개. 어, 이거 하나 더. 두 개째. 그리고 세 개, 네 개. 자, 그리고 일단 톱을 먹었거든요? 뭐야, 가방을 좀 더 찾아야 돼? 그러면 찾아볼까요? 뭐 없고요. 여기 뭐 없고. 뭐야, 초콜, 초콜릿 쿠키. 관심 없고요. 음, 여기, 여기. 오, 하나 겟. 열세 개 남았죠. 이거 아니고. 올라갈까 내려갈까? 올라가 보죠. 일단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해보자.
뭐야 이거 왜 빛나? 오, 하나 get. 여덟 개. 거의 절반이죠. 그리고 여기 가면은 열어보자. 오, 하나 get. 여기도 get. 이건 뭐야? 종이? 지금은 쓸모없겠죠? 와, 길 많다. 길 많네? 큰일났다. 먹어. 열하나, 열둘. 망령? Q를 써볼까요? 여기 어디야? 뭐지? 방금 그 목소리는 뭐야? 자, 이제 이쪽으로 가볼까요? 올라가야죠. 오예! 열세 개! 긴장된다고? 음, 열세 개예요? 너무 쉬운데? 여기 안에 별거 없고요. 그 다음에 니가 어디서 왔지? 이쪽으로, 아, 여기서 왔지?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보죠. 아닌데? 내가 여기 열려있잖아. 그럼 여기네. 반대편이네. 여기네. 안 열려. 뭐야, 귀신 없고요. 에이, 없잖아. 아쉬워라. 이쪽으로 가면은 뭐 있나요? 어, 이거 중요하죠? 이건 뭐지? 퍼즐인가? 퍼즐 같은데? 퍼즐이네. 근데 지금은 힌트가 없고요. 알 방법이 없지. 이거 틀면은 귀신 오겠죠. 조심조심. 그리고 여기? 별거 없고요. 아마 랜덤하게 아이템이 있는 것 같은데 서랍, 눈깔, 뭐 없죠. 나가볼까요? 열어. 오, 하나, 열네 개, 열다섯 개. 쉬운데? 근데 여긴 이제 뭐 없네? 다시 돌아간 다음에 이젠 내려가 볼까요? 뭐 어려운 거 없는데? 설마 이게 일 탄? 막 오 탄까지 있는 거지, 이런 탄이. 이렇게 쉬울 리가 없잖아. 처음에 봤던 귀신 그거 별것도 아니었어. 어, 여기 뭔가 있다. 길이 있네요? 열여섯 개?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귀신! 숨어! 어딨죠, 귀신?
어디 어디? 여기 네가 연대네. 근처에 있어. 조심조심. 귀신이 보이면은 어디지? 근처? 아, 여기 근처구나. 조심해야겠다. 그럼 반대편으로. 내가 어디로 가려고 했지? 귀신 때문에 까먹었어. 공포에 질려가지고. 어디였, 어딨어, 귀신? 어디? 떨고 있는데? 오, 쉣! 튀어. 스태미너가 조로다. 됐지? 도망갔지? 아, 스태미너가 되게 적게 찬다. 이거 마음에 안 드네요? 깜짝이야. 반대편으로 가볼까요? 일단 내려가야 돼. 근데 귀신이 여기서 자꾸 어, 내려갔네? 야, 나 내려가야 되는데? 아, 큰일났네요. 나도 내려가야 되는데. 근데 귀신 소리 안 나죠? 야, 나 어떡해. 어, 이게 뭐야? 안 온대다. 여기 의료문서 열어볼까요? 숫자 일 뭐야? 이걸 어, 예! 잠깐. 귀신 온다. 분명히 올 거야. 안 올 리가 없죠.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음. 자, 이제 여기선 도저히 볼 일이 없어. 내려가야 나머지 두 개를 얻을 수 있겠죠? 여기. 그리고 지금 귀신 소리 안 나니까 지금이 내려갈 찬스 아닐까? 아, 여기 귀신 있다. 저 떨리죠? 귀신이 있다는 거야. 도망치래. 아, 이거 귀신이 아래 있어요. 어떻게 하지? 나도 아래로 가야 되는데. 원래 내 목적은 여기 내려가는 거였다고. 아, 귀신 또 있다. 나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 말고 이제 길이 없어. 눈깔. 일단 없죠? 용기를 내서 가보죠. 오예! 도망쳐? 어디 있는데? 근데 도망쳐봤자 내가 갈 곳이 있나요? 어딨어? 주인공이 숨소리를 거칠게 내밀면은, 내쉬면은 근처에 있다는 거겠지? 어! 다 맞다.
자, 이제 나가면 되겠죠? 이건 뭐죠? 뭐야, 이거 쓸모없어 이제. 자, 올라가 보죠. 뭐야, 쉬워. 어려운 게임이 아닌데? 저기 이거 <laughs> 플레이 타임이 너무 적은데요? 됐다! 뭐야. 기다, 아, 끝이 안, 뭐지? 끝이라고?